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것이 무엇이냐 하는 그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지난 시간에 우리는 출애굽기 십오 장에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른 찬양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찬양은 홍해를 갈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육지처럼 건너가게 하시고 또다시 그 홍해를 덮으셔서 뒤쫓던 애굽의 군사들을 수장시킨 이 놀라운 일을 노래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아, 우리가 그들 당사자라면 얼마나 놀랐겠어요. 아니, 천지에 이런 일이 어디 있었나 놀랄 것이고 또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아, 그 구원, 그 노래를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폈는데, 아, 그들은 아, 그들 앞에 계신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했는가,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지난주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지난 시간에 나눈 몇 가지 말씀 중에서 몇 가지를 잠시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스라엘이 고백한 찬양을, 그 가사를 가만히 살펴보니까 첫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분은 나의 힘이 되시, 힘들고 어려운 삶에서 나의 힘이 되신 분이지, 이렇게 고백하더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체험하면서 그들을 구렁텅이에서 건져내시는 하나님의 힘을 다시 한번 노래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십오 장 육 절이죠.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니이다. 이거 그들이 체험했다는 것이죠. 사실 내가 건강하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지고 힘이 되신 하나님을 망각하고 산다면은 그 건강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예요. 왜 축복이 아니라고 말하냐면은 하나님을 잊게 만든 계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머리가 좋기 때문에 힘이 되신 하나님을 거부하고 오만방자하게 산다면은 그 머리가 좋은 것은 축복이 아니라, 그 똑똑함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내가 부족하다는 사실 때문에 힘 되신 하나님을 늘 바라보고, 내가 연약하다는 사실 때문에 힘 되신 하나님을 아침 저녁으로 의지하고, 내가 지혜가 부족하다는 것 사실 때문에 힘 되신 하나님을 늘 기댄다면은 그 모자람은, 그 연약함은, 그 부족함은 오히려 축복이다 하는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은 힘 되신 하나님을 붙드는 자가 궁극적으로 진실로 힘 있는 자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믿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그들이 어떻게 노래하는가 우리가 살펴봤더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오 장 십삼 절에 보면은요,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하면서 그들은 우리의 삶을, 우리의 걸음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그 가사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낮에는 구름기둥을 보면서 밤에는 불기둥을 보면서 확신하고 확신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하면서 제일 먼저 떠오른 인상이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 그것은 그분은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분이지라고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십시오. 꼭 하나님을 인도함을 받으십시오. 여러분의 자녀들도 여러분의 손자 손녀들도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도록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인도하는 자리가 축복의 자리예요. 어, 지금 이 자리가 돈을 많이 버는 자리냐, 아니면 돈을 많이 못 버는 자리냐, 이 자리가 진급에 유리한 자리냐, 아니냐면 불리한 자리냐, 이 자리가 장래성이 있는 자리냐 아니면 장래성이 없는 자리냐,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께 물어야 되고 우리 현실에서 물어야 할 제목은 뭐냐면은, 그 내 질문은 뭐냐면은 지금 이 자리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은 자리냐 이겁니다. 지금 이 자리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은 자리냐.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은 자리가 진정으로 우리의 삶의 축복의 자리가 됨을 믿는 교우들이 되길 바랍니다. 이게 지난 시간에 함께 여러분 나눈 내용입니다. 기억나시죠? 듣고 보니 또 기억나시죠? 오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행진은 계속되죠. 애굽에서 나온 지 한 달 되던 날, 그러니까 이월 십오일에 그들은 신광야 한복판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유월절 저녁 급하게 가져왔던 밀가루도 떨어지고 기름도 떨어졌습니다. 먹는 문제가 심각하게 그 공동체에 대두되었어요. 옛날부터 백성을 다스리는데 중요한 것이 세 가지 있다고 그러죠. 백성을 잘 다스리려면 어떻게 되는가, 이 세 가지를 유념해야 된다는 건데, 첫 번째로는 식, 네, 먹는 문제, 먹는 문제. 어, 백성이 먹는 문제가 해결되면은 폭동이 일어난다는 거죠. 먹는 문제. 두 번째는 병, 안전의 문제. 백성들을 안전하게 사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신, 믿음의 문제를. 그러니까 주군과 백성, 백성과 주군 사이에 믿음이 있어야 되는, 어, 국민과 대통령 사이에, 대통령과 국민 사이에 믿음이 있어야 되는, 믿음이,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옛날부터 제일 먼저 추구하는 시, 첫째는 식이요, 두 번째는 병이요, 세 번째는 뭡니까? 신이라, 이렇게 이야기했죠.
출애굽기 십육 장에 보면은 먹는 문제가 흔들리니까 백성들의, 어, 이스라엘 백성이 웅성거리기 시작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어요. 우리가 본문으로는 선택하지 않았지만 십육 장 삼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하여 내어 이 온 회중으로 추려 죽게 하는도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들은 애굽의 삶을 회상하다 못해서 동경하고 있어요. 얼마나 가혹한 노동을 받아서 하나님 우리 좀 살려달라고 고통하고 호소한 때가 어제인데 그걸 완전히 잊어버리고 동경하고 그리고 회상하다 못해 동경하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원망하는 소리를 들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원망하는 소리를 들었다는 표현이 오늘 본문에 많이 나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에 유독이 많이 나와요. 제가 몇 군데 여러분들이 인용해 드릴 텐데 한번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팔 절 중반절에 보면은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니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하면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하는 소리를 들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출애굽기 십육 장 구 절 하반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라. 그 다음에 출애굽기 십육 장 십이 절의 상반절에 보면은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아, 이 출애굽기 십육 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의 중얼거림, 원망하는 것을 다 들었다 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말을 듣고 계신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심지어 민수기 십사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조차 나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고 행하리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 했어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시겠다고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음. 그러면은 하나님은, 그럼 하나님은 하나님에 대해서 한 말만 들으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그 말이 하나님을 지향하던, 그 말이 자식에게 지향하던, 그 말이 남편과 아내에게 지향하던, 이웃에게 지향하던, 우리 인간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을 들으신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의 입에서 나온 모든 말은 그 사람의 복과 화의 원인이 됩니다. 복과 화의 원인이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건 제가 지어낸 말이 아닙니다. 잠언 십이 장 십사 절에 보면은요, 잠언 십이 장 십사 절에 보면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입. 그 다음에 잠언 십삼 장 이 절에 보면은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아, 이 입이 복을 짓고 이 입이 화를 짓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로 복을 받기도 하고 화를 자초하기도 한다는 이 진리를 알고 말하는 것을 극히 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마음이 상했다고 함부로 내, 말을 내뱉지 마십시오. 여러분 속상하면은요, 참 인격자와 인격자가 아닌 사람이 어디서 방해하면 속은 누구도 상하지만, 속은 상하지만 그 속에 있는 것을 탁 뱉는 사람은, 그 사람은 아직까지 성숙이 부족한 사람이에요. 어, 여러분 속이 상했다고 말을 함부로 내뱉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상황이 어렵다고 쉽게 절망적인 녹두를 하지 마십시오. 어, 절망적인, 어떻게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몰라. 그러니까 여러분 상황이 어렵다고 결코 쉽게 어, 절망적인 녹두를 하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배고프다는 원망소리를 듣고 저녁에는 고기를 먹이고 그 다음날 아침에는 떡을 먹이시겠다가 또 약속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침에 일어나 보니 광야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들이 덮여 있었어요. 광야에 쭉 덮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물질을 이제까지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한 것이기에 서로 쳐다보면서 그 물질을 보다면서 묻기를 뭐라고 보내, 이것이 무엇이냐, 이게 뭐지? 라고 물었다는 거예요. What is this? What is it? 어, 그래서 아랍어로는 만후, 만후, 어, 만나. 그래서 이 새로운 물질을 이게 뭐지? 이게 뭐지? 하고 그 이게 뭐지가 그 이름이 되는데, 그래서 만나라 이렇게 불려졌습니다. 그게 이름이 된 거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러분의 일상에서도 이게 뭐지? 하나님의 일하신 흔적을 발견하고 늘 감탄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일상, 여러분 자녀들, 여러분 자손들 속에서 이게 뭐지? 이게 뭘까? 라고 하나님께 가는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삶이 여러분들의 존재 자체가 기적임을 아는 영적인 예민성과 민감성을 가지고 이게 뭐지? 라고 늘 감탄하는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여러분 주변에 펼쳐진 일을 통해서도 이게 뭐지? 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찬양하는 여러분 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존재 자체, 여러분 삶 자체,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이게 뭐지? 하면서 감탄하고 감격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그런 영적, 영적 민감성을 가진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 만나를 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따라야 할 경제 원칙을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말하냐면은 만나 경제 원리라 이렇게 말하죠. 이것은 우리 성도들이 복받고 살려면은, 우리 민족이 복받고 살려면은 반드시 따라야 할 참으로 중요한 경제 생활의 원칙이라는 거죠. 저는 오늘 이 만나 경제 원리에 집중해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만나 경제 원칙의 첫 번째가 뭐냐면은 민족 구성원 전체가 다 같이 잘 사는 경제 원리예요. 이게 만나 경제 원칙의 첫 번째 원칙입니다. 몇 사람만 잘 먹고 잘 살고 나머지는 못 먹고 못 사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다 같이 잘 사는 경제를 이루라는 겁니다. 이것이 지금으로 말하면은 삼천 년 전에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이 놀라운 일이 아닙니까? 군주사에서 이런 이야기가 고백되어졌다는 것이 놀라운 일이 아닙니까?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경제 원칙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출애굽기 십육 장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십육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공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라 하셨느니라. 아, 이것이 바로, 어, 바로 민족 구성원 전체가 다 같이 잘 사는 경제 원리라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이랬어요. 하루 세 끼 먹는데 하루 열 끼 먹을 것처럼 욕심 부리지 말고 많이 쌓아놓으면은 행복해질 것 같고 하나라도 더 거두면은 내 인생에 걱정이 없을 것 같은 그런 착각에 빠지지 말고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라는 거예요. 이것이 삼천 년 전에 그 군주시대, 전제 군주시대의 한 말씀입니다. 여기 보면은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다 만나를 거두러 벌떼처럼 나오는데 장막에서 나오지 못하고 장막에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여러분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분별력이 없는 어린아이들, 기동이 어려운 노인들, 앞을 볼 수 없는 맹인들, 병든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이 다 벌떼처럼 만나를 거두러 나가는데 나가는데 그 걸음을 옮기지 못하고 장막에 있지 않겠냐 이 말이죠.
그런 사람들도 똑같이 먹고 살 수 있도록 배려하여 전 민족 구성원이 다 같이 먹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경제를 펼쳐나가라는 거예요. 이렇게 살 때 하나님이 그 공동체를 축복하신다 하는 것이 만나 경제 원리의 일원리. 두 번째로 만나 경제 원칙은요, 재물을 나만 먹겠다고 쌓아놓으면은 그 재물은 반드시 부패한다는 겁니다. 이 원리예요. 음. 여러분 이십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 절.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루 사이에도 욕심을 부린 사람이 그 공동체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와 그렇게 똑같은지 모르겠어. 어제나 저제나 돈 앞에 음. 한 사람당 한 오멜씩만 거두라고 했는데 더러는 두 오멜씩 거두고 아니면 그 이상을 거둬서 영식권 거둬서 텐트 속에 쌓아놓았습니다. 아마 그들이 이렇게 욕심 부린 것은 이런 이유 때문인지 몰라요. 오늘은 이렇게 만나가 내리지만은 내일 안 내릴지도 모르잖아. 어? 오늘은 내가 이렇게 벌을 수 있지만 내일 못 벌을 수도 있잖아. 내일을 누가 장담한담? 이런 착각 가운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자신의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아니라 재물에 의지했기 때문에, 통장에 쌓여지는 그 금액에 의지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쌓아놓은 만나가 모두 썩었어요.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났습니다. 오늘 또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내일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믿음이 없다면 우리도 허겁지겁 끝없이 쌓고 쌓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쌓아놓은 것은, 쌓아놓은 만나는 썩습니다. 어떻게 썩느냐? 우리가 많이 경험하잖아요. 어떻게 썩는지. 음, 예를 들어서 재벌 이 세들이 아버지 재산 믿고 흥청망청 돈을 물쓰듯 쓰면서 타락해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어, 마약과 관계를 하고, 어, 뭐 우리들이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하면서, 어, 타락한 모습을 우리가 가끔씩 신문지상을 통해서 보지 않습니까? 이때 돈은 돈이 아니라 자신의 정신, 어, 자신의, 어, 자식들의 정신을 병들게 바이러스에 없는 게 훨씬 낫다는 거죠. 의리 좋기로 소문난 형제자매가 유산 상속 문제로 원수지간이 되는 경우도 우리가 본다는 거예요. 어, 그렇잖아요. 음, 음. 그렇게 어릴 때 형제자의 형 아우 하면서 언니 오빠 하면서 그렇게 했는데, 아, 이게 돈이 얼마 되는지 이것 때문에 본다 안 본다, 제사 드리러 온다 안 온다, 다시는 친정집에 온다 시댁에 온다, 뭐 이런 얘기를 한다 이 말이지. 이런 모든 예들을 제가 간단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지만은 쌓아놓은 만나는 반드시 썩는다 하는 하나님의 경제 원리가 사실임을 우리에게 극명하게 보여주는 것이라는 것이요. 만나 경제 원칙 두 번째는 재물은 나만 먹겠다고 쌓아놓으면은 반드시 부패 썩는 냄새가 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세 번째로 만나 경제 원칙은 안식일 경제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읽지 않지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을 읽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어요. 엿새 동안은 너희가 그것을 거두되 일곱째 날은 안식일인즉 그날에는 없으리라 하였으나 일곱째 날에 백성 중에 어떤 사람들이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일곱째 날에는 무슨 일이 있든지 만나를 거두러 광야에 나가지 말고 어제 거둔 만나를 먹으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쉬라고 명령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곱째 날에도 더러는 힐끔힐끔 주의 눈치를 살피면서 만나를 거두러 광야로 나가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만나를 얻었다고 했습니까? 얻지 못했다고 했습니까? 얻지 못했다고 했지요. 이것이 하나님의 경제 원칙이라는 것입니다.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않고 하는 모든 일은 눈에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지만 실제적으로는 내 삶에 무익하다는 것입니다. 땀을 흘리고 애를 쓰지만은 별 인생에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멈춤이 없으면 사유가 불가, 불가합니다. 우리가 정신없이 하면은 우리가 머리가 사고하는 것, 생각한 사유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멈춤이 없으면요, 주변을 살피는 것이 불가능해. 내가 뛰다 보면은 아버지가 어떻게 사시는지, 우리 형제들이 어떻게 사는지, 어떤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 두, 주변을 둘러볼 여유가 없어요. 그래서 일곱째 날에 멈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멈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이렇게 담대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피치 못해서 예배드린 날에도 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알아두어야 할 것은 이것은 내 인생에 별 유익이 안 된다는 사실만큼 인정하자는 거죠. 내가 뭐 이런 입장 저런 입장 때문에 일은 하긴 하지만은 이건 내 인생이 별 도움이, 별 도움이 되지 않아 라는 정도를 스스로 인정하자는 것입니다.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비록 두 손 가득이 돈을 얻었다 하더라도 그것은 얻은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두 손 가득이 있는 돈만 볼 뿐만 아니라 나도 모르고 남도 모르게 울타리 사이로 빠져나가는 돈도 볼 줄 알아야 영적인 사람이 아니겠냐 이 말이죠. 이것이 바로 만나 경제는 안식일 경제라 하는 원칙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만나 경제 원칙은 단순해 보이지만 인류 경제사의 모든 원리는 여기서부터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놀랍지요? 현재까지 우리 인류가 개발한 경제 운용 원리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은 자본주의라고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본주의는 뚜렷한 장점이 있어요. 우리가 살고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자본주의, 국민 각자의 창의성을 존중한다든지 자율적 경쟁을 보장한다든지 부의 축적을 통해서 삶의 질을 향상시킨다는 것은 좋은 장점이에요. 그러나 이 자본주의에는 단점도 있습니다. 빈익빈 부익부로 빈부간의 갈등이 첨예하게 조장된다든지 물질 중심의 가치체계로 도덕과 윤리가 붕괴된다는 것, 돈이면 최고다 이렇게 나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자본주의의 건강한 정신적 가치를 상하고 단점만 고스란히 남는 자본을, 자본주의를 뭐라 하면 천민자본주의라고 그래요. 천민자본주의. 그러면은 자본주의란 어떤 정신적 배경에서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한마디로 개신교 윤리가 자본주의 형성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는 것입니다. 이 점을 잘 분석한 책이 아마 여러분들도 듣고 여러분들이 읽어보셨겠지만은 독일의 사회학자 막스 베버가 쓴 프로테스탄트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이라 하는 그런 책이 아니겠어요? 이 책은 근대 사회과학에서 가장 논쟁적인 책이었습니다. 근대 자본주의, 자본주의를 이끈 정신이 뭐냐? 이걸 분석해 내리는데 그것은 개신교 윤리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개신교인데, 프로테스탄트인데 개신교 윤리는 어떤 윤리를 가져야 되고 이것이 자본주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제가 좀 간단히 설명을 하려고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개신교 윤리에 있어서 직업에 대한 소명의식을 강조합니다. 개신교 윤리. 우리가 직업을 영어로 vocation이라 이렇게 말하는데 이 말은 라틴어 vocatio에서 왔어요. 이 vocatio란 말은 부르다는 말이 아닙니까? 부르다. 유대교에서는 대제사장만이 부름을 받은 존재로 인식했습니다. 천주교에서는 사제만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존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연구해 보니까 이 개신교 윤리예요. 사제들만 하나님의 부른 것을 부름 받은 것이 아니라 농사 짓는 사람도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대장간에서 일한 사람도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가정주부도, 학생을 가르친 선생님도, 공사 현장에서 일하는 기술자도, 짐을 나르는 직군도, 거리를 쓰는 청소부도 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사장님의 부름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그 일은 신성한 것이고 귀한 것이고 감격스러운 것이고 거룩한 것이고 책임적인 것이라는 거예요. 이런 생각은 자본가가 등장할 수 있는 토양을 마련해 주게 됐습니다. 그래서 자본주의가 발할 수 있었죠. 두 번째, 개신교 윤리가 자본주의 형성에 미친 두 번째 요소는 근면과 절약정신입니다. 우리 개신교의 정신은 근면하고 절약해요. 이 정신입니다. 주님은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말라고 가르쳤어요. 여러분, 먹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죽지요. 기독교는 노동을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고 근면을 강조합니다. 여러분, 잠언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있는 말씀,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아, 개미처럼 부지런히 일하라는 것입니다. 게으름은 기독교의 가치와 번지수가 달라요. 번지수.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게으르면 안 된다는, 게으르면 안 돼요. 게으름은, 게으름은 근면이 없는 것은 우리 기독교 정신과는 거리, 성경 정신과는 거리가 멀다는 겁니다.
큰 면하여 돈을 법니다. 그런데 그 번 돈을 막 쓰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절약해, 절약해, 절약해. 그러면은 자본이 축적될 거 아니겠습니까? 돈은 많이 버는데 절약을 하면은 자본이 축적됩니다. 이 그 자본이 바로 자본주의가 일어난 토대를 마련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개신교 윤리가 자본주의를 일으키는데 영향을 줬다 하는 얘기예요. 세 번째로 자본주의에 영향을 준 개신교 윤리 세 번째는 뭐냐면 청지기 의식입니다. 청지기 의식. 이 청지기 의식이에요. 오늘 유럽이나 미국 사회가 많은 자본주의로 인해서 타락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회를 건강하게 건지는 이, 어, 유지하게 하는 그 정신이라 전 생각하는데, 이 청지기 의식이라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이 진짜 누구의 것이냐에 대한 분명한 의식을 갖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것이지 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내 것을 가지고 내 마음대로 쓰는데 무슨 말이 그렇게 많으냐라는 투정은 잘못된 것이라는 거예요. 내 것이면 내 마음대로 쓰지만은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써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 청지기 의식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쓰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것을 맡아 관리하는 청지기이므로 마지막 날에는 반드시 계산이 있다는 의식을 갖는 것이 우리 기독교인들의 사고방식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돈을 그날에는 하나님 심판대 앞에서 어떻게 벌었는지, 어떻게 유지했는지, 어떻게 성지 반드시 질문한다, 질문한다. 하나님이 어떻게 썼니? 이렇게 묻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청지기 의식이라는 겁니다. 이런 개신교 윤리가 근대 자본주의 형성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자본주의가 천민 자본주의가 되지 않고 바람직한 자본주의가 되려면 경제에 대한 성경적 원칙을 우리가 지켜야 된다. 이걸 지켜내려고 고백하고 그리고 살려고 노력한 사람이 그리스도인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럼 성경적 경제 원칙이란 무엇인가? 첫 번째로 민족 구성원 전체가 다 잘 사는 경제. 아니, 우리 민족이 아니라 온 열방이 잘 사는. 그래서 전쟁을 우리가 싫어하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가난을 우리가 싫어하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질병을 우리가 싫어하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온 열방이 잘 사는 경제를 하나님 앞에 이루는 것. 두 번째로는 나만 먹겠다고 쌓아놓으면 반드시 그것을 썩는다. 그것을 우리가 인식하는 것. 세 번째로는 안식일은 쉬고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한다는 이 안식일 경제, 이런 의식을 갖고 좋은 세상, 하나님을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는 일에 우리 수표교회 성도들이 사회 곳곳에서 헌신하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을 여러분 가정에서, 이것을 여러분들의 직장에서 이렇게 이뤄나갈 때 좋은 세상이 이렇게 소담스럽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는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